음. 크기를 봐서는 뭐 이제 텐트 개봉.
이제 텐트죠.
오늘 우리 칠 수 있나 이거 우리가?
형 군대 갔다 오셨어요?
나 군대 안 갔는데? <laughs> 나 공익이야.
아, 저도 군대는 안 갔는데 뭐 군대 안 간다고 텐트 못 치는 것도 아니고. 뭐 뭐야 이건?
음. 뭐 일단 세워야겠지?
이거 뭐 보통 텐트랑은 좀 다르게 생겼는데.
이거를 들어봐. 어.
오,
이렇게. 어, 됐다 됐다 됐다. 쉬운데? 끝이에요? 이거 맞아요?
편해요?
어, 나쁘지 않은데. 어, 나쁘지 않아. 근데 뭐 생각보다 오래 안 걸렸는데? 베개, 베개는 여기가 딸려오는 게 <laughs> 여기는 그건가 봐. 컨셉인가 봐. 아, 이게 공중에 떠 있는 게 진짜 좋네. 이게 막 텐트 치다 보면 막 밑에 막 돌 있고 그러잖아.
이게 이게 그쵸.
야, 살짝 이게 막 물, 물 위에 설치해 놓으면 괜찮을 거 같지 않냐?
아, 물 위에요. 이거 만드는 의도가 막 그런 피난민들 땅바닥에 자는 거 안쓰러워서 이제 이런 간이용.
음.
아, 너무 편한데? 아,
우리가 알던 그런 텐트가 아니라 좀 이렇게 막 기둥 세우고 막 박고 막 그러는 게 아니, 아니라서 원터치는 아니지만 일 점 오 터치?
음,
뭐 이제 군대 가도 괜찮지 않을까?
군대에서 이걸 쓸까요? 썼으면 좋겠다.
<laughs> 예, 뭐 이동하기도 가벼우니까 좋고 들고 다니기 편하고.
너무 편해서. 일단 무엇보다 설치했을 때 편해, 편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.
음.
일단. 아, 이건 뭐 경품으로 안 주나요? 여기서요? 저희 둘이요?
짠 한번 시켜 먹을까 우리?
짜장면?
음.
나쁘지 않은데?
냉면, 냉면 먹자, 냉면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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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짠!